뜯어볼까요?
이거 저 가져와야겠다, 그치? 어머, 내가 좋아하는 형광색인데 누구한테 왔을까? 모서리 찍겠지?
어.
자, 읽어보겠습니다. 강남구 테헤란로에서 보내주셨어요. 강남에서 의류라고 나와 있고요. 추장님한테 왔네요.
그다음 이거 봐요.
어머, 안에는 또 커피. 이거 앞뒤로 입을 수 있는 거네. 어머, 색깔 둘 다 예쁘다.
어머, 너무 마음에 드는 옷을 보내주셨다.
어머, 이거 사장님하고 둘이 커플 입으면 되겠네.
예, 맞지도 않아요.
사이즈가 작네요. <laughs> 제 건 아닌가 봐요.
이게 커요, 이 옷이. 이게 남자 사이즈인가 봐.
이건 오버사이즈 아니야? 아, 아기셉이랑 커플로. 어머 어머.
아, 커플로 입으라고 보내주신 거구나. 그러면 이거 봐봐, 이거 남자 사이즈 맞는지.
<laughs> 이게 여자 거 같은데 핑크인데?
아, 이게 남자 거야?
이게 크다.
어머, 어때요?
이런 게 또 여행 갔을 때는 이런 옷이 최고예요.
옷 이뻐.
그러니까 간지나네. 나는 왜 이렇게 나 이렇게 들어 보이니?
땅 보러 가셨어요.
어머, 여기 몇 평짜리 나왔어요?
주인은 언제 오세요? 일하시는 아주머니 아니에요?
<laughs> 어머, 뽀록 났어. 사모님, 여기 땅 보러 오셨는데요. 아, 털 그런 게 아니고요. 질 자체가 약간 요런 질이라 털 날리는 질은 아니야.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 바깥으로 돌려 입는 게 이쁘네요. 요렇게 코피도 이쁘긴 한데 이게 <gasps> 너무 이쁘다.
화면보다 한 톤 더 밝아갖고 훨씬 더 이쁜 형광이에요.
어머, 너무 이뻐요.
이게 사장님이 맞을 것 같고 이게 언니가 맞을 것 같은데.
하나 입어요. 괜찮아요. 이거 아게 쓰면 되죠. 그게 마음에 드는 게 어떤 게 마음에 들어요? 이거.
이게 마음에 들지.
그럼 이거 벗었어요. 딱 잠궈 갖고 제대로 입어봐요. 이거 보내주신 분 굳이 내가 아기새랑 뭐하러 커플 입어, 둘이 가서 커플 입으면 되지. 안 그래요?
어머,
<gasps> 어울려. 얘 어울린다 이년아.
잠겨 이년아. <laughs> 어머, 우리 전지현 같다 언니야. 그 네파 있잖아.
이렇게.
네파 CF 있잖아. 어머, 너무 뚱뚱해 보인다. 내가 해보니까 어머.
아니, 아니에요.
어머, 아니 봐봐, 너무 건장해 보여.
<laughs> 서봐봐요.
어머.
옆으로 돌아봐요.
내가 들어가 볼게. 맘몬나. <laughs> 이거 봐봐. 근데 보온성이 되게 좋아.
이거 메이커 아니에요?
SHUT up. Shut.
샤랍. 셋업.
Shut. 어?
셋업.
Shut up? 욕 아니야 이거? <laughs> Shut up이래. Shut up. 닥칠하잖아. 이것도 shut up. Shut up, shut up.
와, 옷은 되게 따뜻해서 좋다. 이거 어디 브랜드예요? 샤랍 브랜드야? 아, 근데 유명한 사람이 보내줬어요. 연예인 아니에요, 이분?
들어가면 오빠.
이 사람은 누군지 알아요?
바람 속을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
아!
알아요?
이거 입고 나보고 건달 생활하라고 보내준 건가 보다.
밑으로 들어온나? <laughs> 아야, 밑으로 들어온나?
아니,
Shut up하고 밑으로 들어온나?
이거 보내주신 분 이름 봐봐요. 유지광.
아, 택배기사님이. <laughs> 어머, 진짜? 아니, 보낸 사람이 없을까?
출사하고 이런 일 하시나 보다. 야, 이거 읽어봐.
김가. 아, 여기 있네. 보낸 사람 김가 뭐 있네. 어머, 지강 오빠 죄송해요. 어머. 이런 옷은 솔직히 어디 놀러 갈 때 입는 게 너무 좋아. 색깔도 화사하니까 사진 찍어도 이쁘고 따뜻하고. 같이 온 건 과자예요. 요거 과자 보니까 또 생각나는 오빠들 많네요. 물 뽑고 나서 먹는 과자. 아, 샤랍 브랜드예요? 어머어머. 샤랍이 브랜드래요.
보컬이에요.
<laughs>
형은 씨 가져가요.
네.
그럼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원래 형애가 이 방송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마음에 들잖아요. Come on, come on 이러는데 come on 소리 안 한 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laughs>
긴 걸 선호하게 짧은 쇼츠를 별로 안 쓰는데.
통통해 보였어. 그러면 come on 반대말로 해줘야죠, 난.
어머, Get out of here.
오케이.
커플로 입어요. 다음 컨텐츠 때 또 추울 수 있으니까 이거 입으면 얼마나 따뜻해요.
저도 안 한대요. <laughs>
너무 아니야, 아니야.
그럼 come on?
아이고, 나한테 파는 것도 아닌데 뭐.
그럼 계란이야?
Get out of here.
저도 안 한대나요.
아니, 그건 아니고 사실 거짓말부터 get out of here.
계란이야?
온도가 되게 따뜻해.
계란이야?
여름만 뜨거운 거 싫어하잖아요. 제가 파카도 잘 안 입어요, 저는. 겨울에.
이거 5, 6만원짜리도 계란이?
어머, 쌍년을 만드네, 언니가. 이런 쌍년을 만들어.
만약 50만원, 60만원이면
갖다 팔아야지. 당근마켓 가야지, 무슨 소리야. 어머.
당근마켓은 직접 만나서 파는 거가.
나도 한 번도 안 해봤어. 근데 직접 만나야 된대.
야, 금 팔러 갔다가 씨발년아 금만 뺏기고 두드려 맞고 온다.
응? 아니, 그런 사람 있었대. 롤렉스를 팔러 갔다가 차 본다 바로 튀네가 있었대.
당근마켓은 위험해요. 그래서.
그래 밧줄 가져 나가려고요.
왜?
지나 하나 묶어놔야지. 지하고 나가고. 어딜 가, 이 쌍년아. 이러면서.
아니 근데 만나면 위험하잖아요.
근데 커피숍에서 만나는데 뭐 위험할까?
금 사러 왔어. 저 봐도 될까요? 저 돈이 차에 있는데 차로 가시죠.
차 뭐야, 오빠. <laughs> 잠깐만요, 오빠.
저기 주차장에 대놨거든요.
지금 제일 좀 챙겨갖고 가야 되니까. <laughs> 뭐야, 오빠.
아니,
오빠 이런 뜻 아니었어, 나한테?
아니요.
<laughs>
<laughs> 그런 일이 있었어 진짜. 주차장으로 데려와갖고 때리고 금만 뺏어 갔다니까.
설마 그런 세상일까?
아 진짜니까. 얼마 전에 뉴스 나왔다니까.
요즘 세상에도?
만났는데 어떻게 됐냐면 그 사람이 차 대 차로 왔을 거 아니야. 금을 확인을 하고 자기 차가 주차장에 대놨으니까 차 쪽으로 가자라고 미리 그 사람이 섭외해놓은 주차장 쪽으로 간 거예요. CCTV도 없고 아무도 없고 글로 데리고 가서 팡 해갖고 갖고 왔어요. 당근엔 다 팔 수 있어?
나도 안 해봐서 한 번도.
전화를 해봅시다. 이거 판다고 올렸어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혹시 인터넷에서 금 파신다는 분이세요?
네, 맞아요. 전화 잘 주셨어요. 어디세요?
여자가 아니니까 끊을게요.
야, 씨, 누나, 너도 여자 아닌 것 같은데 뭐.
전 남자죠.
<laughs> 여보세요.
보세요. 중고거래 금 맞죠?
저 여자분한테 팝니다. <laughs>
Hello, hello, hello.
여보세요?
아무리 봐도 여자 아닌데. 당근은 통화하고 채팅한대 언니. <laughs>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당근마켓에 판다고 올리셨죠?
네, 맞아요.
진짜 파는 거 맞아요?
그럼요. 어디세요?
이 모텔인데요.
오빠, <laughs> 남자 맞지 오빠?
네.
전 준비됐어요. 제일 들고 갈게요. 호수만 열어주세요. <laughs> 오빠 1+1. <laughs> 어머, 남잔데 이상하게 여자랑만 거래하신 분 계세요. 나한테 걸려야지, 나한테 걸려야지. 응? 지가 위험하지 내가 위험해.
저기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인터넷에 여장 제품 파신다고
전문이죠, 전문이죠. 어디세요? 뭐 필요하세요?
속옷을 입고요. 한 달 동안 안 갈아입고 그 속옷 저한테 팔아주시면 안 돼요?
제 거요?
네.
무슨 색깔? 색깔은 무슨 색깔로요?
검정색으로요.
집에 검정 팬티 있으니까 제가 싸게 78,000원에 해드릴게요.
15만 원 드릴게요.
두 장 가요, 오빠 두 장 가요. 형의 봉투에 편지 있대요. 편지 없었는데. 아, 있다, 편지 있다. 어머. 어머, 죄송해요. 어머, 편지 있었네. 종이가 너무 이쁘다. 옛날에 원고지 종이라 그러잖아. 어머나 세상에 글씨도 너무 아름다우세요. 추자니가 읽어야겠다 이거는. 우선 두 장 보내주셨는데 제 욕 없는지 한번 확인 먼저 하고. 제 욕은 없는 걸로. 이렇게 또 닉네임 띠로리님께서 아름다운 추자 언니에게 이렇게 또 편지를 보내주셨네요. 언니 편지가 있었어.
어머! 잘 입고 정말로 아기 사랑 정말 잘 이쁘게 입을게요.
괜찮아요.
새로운 coming song.
안녕하세요.
블랙핑크 에미야.
<laughs>